아무래도 겨울은 추위나 미세먼지로 인해 가지고 바깥 활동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플라스틱 뱅이로 집에 싱싱한 어떤 싱그러운 새싹도 볼 겸 어떤 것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 중인데, 요 통이요, 요 담금주에 제가 지금 여름에 2월 달에 깨복숭아, 현실이 좋은 고등어 깨복숭아 담금주를 담그고 나온 통인데, 이걸 활용해서 제가 겨우내 채소도 먹을 수 있고 눈에 볼거리도 있는 그런 재미있는 어떤 재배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니, 뭐 대충 해가 한두 할 것 같으면 관계없는데, 그래도 집안의 인테리어 겸 이쁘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같은 값이면은 이쁘게 제대로 된 물건을 만드시려면은 요렇게 고민할 수 있는 디테일이 좀 필요합니다. 이게 뭐 디테일 속에 신이 있다 하기도 하는데, 예. 실은 이것도 쇠톱을 잘라서 그렇지, 뭐 이런 요거는 이 경질도 요거는 조금 더 두껍고 하니까 쇠톱이 가능한데, 요거는 너무 물러서 쇠톱이 불가능해요. 쇠톱을 잘라서 연더라도 잘랐죠. 안 그러면은 비틀비틀해요. 이거 보세요. 이거 과일을 잘라가 이렇다고요. 같은 값이면 잘 만들려면은 아무리 재활용 플라스틱이라도 잘 만든 거하고 차이가 있죠. 신경 써 만든 경우 차이가 있습니다. 요걸 활용해서 제가 멋진 재배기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개발하는 사람이 대충 만들겠어요? 제가 과학계 안타할 정도로 제가 만들어보겠습니다. 두 개가 필요합니다. 큰 술병이 필요하고요. 이거는 작은 게 좀 하나 필요해요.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야 이뻐집니다. 예, 그래야 이뻐져요. 이게 안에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가장 인테리어 겸 제대로 된 재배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테이크아웃 컵 잔이에요. 이게 대충 9cm, 9cm 정도 돼요. 이게 지금 12.5, 9cm 정도 되는 테이크아웃 컵 잔이에요. 딱 맞죠? 딱 맞죠? 자, 테이크아웃 컵, 생수병, 담금주, 술병이. 네. 인증기로 아주 정밀하게 물감을 뚫었습니다. 완성됐고요.
달래, 달래, 달래. 아직 봄에 나오는 건데 마트에 가면 이거 하나에 1,000원씩 팔아요. 달래는 씨앗이 잘 안 나와요. 자, 이거 좀 돌리고 조심해야 돼. 다 뜨거운 거니까. 사무지 두 팩. 예, 달래, 뿌리. 아주 참 작은 미니 마늘 같은 이 부분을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씻겼는데 이렇게 물에 불구면 뿌리가 나요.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네, 이 정도 크기로 자르시. 네. 1,000원 주고 사시면은 저 신고도 넘어요. 네. 와, 달래 냄새 진동합니다. <clears throat> 이 고추장에 무쳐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줄기는 된장에 끓이시든지 요리에 드시면 되고요.
흙을 또 넣었어요. 또 꼽는 거죠. 일이 많네. 정상맛이 되는 게 없네요. 네. 네. 이걸 자른 거죠. 잘라서 이 부분만 버리는 거예요. 마무리 처리할 때 쓰려고. 예. <clears throat> 제가 대충 만들진 않는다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마무리 처리할 거예요. 네. 병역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깔끔하게. 자, 이제 남은 거는 이 고슴도치처럼 이렇게 나왔던 삐죽삐죽한 잘라야 돼요. 네. 어차피 새싹이 날 거니까. 네. 아, 냄새가 좋으네. 봄내음입니다. 봄내음. 네. 달래. <clears throat> 봄은 냉이와 달래가 같이 오는 거죠. 가장 먼저 출하되는 게 냉이고 그 다음에 달래예요. 네, 다 잘랐어요. 이쁘게. 완벽하죠. 조금 뭐 완벽하게. 완벽 원래 피곤한 건데. 그럭저럭. 어우, 아씨. 소리 뻔했네. 됐죠? 배완성입니다, 이제. 네. 이렇게 테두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그냥 만드는 소리 안 했죠? 하나를 만들었을 때 정말 테두리 마무리를 했죠.
네, 어제 시작했던 <clears throat> 달래 재배기, 그리고 꼭대기에 물을 주는 컵에는 이중으로 고구마나 무새삭을 키울 수가 있죠. 그러면은 스탠드 이렇게 물을 주면은 옆에 물이 흘러나오죠. 네. 네. 흘러나온 물은 밑에 있는 달래 재배기에 물이 흘러 들어가고, 여기 고인 물은 고구마가 새싹을 키우기 위해서 또 수분을 빨아들이게 이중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마무리됐는데 어제 밑에 자석을 붙여서 자꾸 떨어져서 컵 뚜껑을 다시 뗐어요. 아니, 컵 뚜껑이 아니라 플라스틱 병 뚜껑을 다시 뗐습니다. 아, 헷갈리네. 자, 이게 달래를 심었던 거죠. 많이 심었어요. 이렇게 놓고 또 써죠. 네. 이렇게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물을 주면 자연스럽게 밑에 물을 주게 되는 거죠. 이중 원리 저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제가 그냥 만든 안 그냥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안 가던 거야. 아, 지금 아침인데 말이 잘 안 되네. 예. 어제 시작해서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러면은 밑에는 달래가 올라오고 위에서 고구마 새순을 이중으로 켤 수가 있죠. 예. 보셨죠? 형 테이크아웃 커피 잔이에요, 이거. 용기. 아, 일어나자마자 기대가 돼서 그런지 제가 말이 세요. 예. 요 통은 당근주통이에요. 당근주 술병. 콩나물 재배기하고 한 세트가 됐네요.
준비물은 제가 올 여름에 담궜던 깨복숭아 담금주에, 깨복숭아를 담으면 이게 반이 술이 남아요. 여기 한 병이 남죠. 그리고 여기 요 병이 필요하고요. 여기 담금주 병이고, 테이크아웃 요 용기가 필요해요. 필요하고, 요게 지금 보이나? 생수병을 자른 거예요. 생수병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마무리를 아주 디테일하게 마무리 치시려면은 이런 마스킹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이거 얼마 안 해요. 인터넷에 팔아요. 다양하게 나옵니다. 분갈이 흙이 필요해요. 이 지렁이가 만든 흙인데 아주 쓰기가 편해요. 이거 10kg짜리입니다. 인터넷 팝니다. 얼마 안 해요. 요거만 했으면 아래 재배기, 위에 재배기, 두 개의 재배기를 동시에 만들 수 있습니다. 방학인데 아이들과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